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를 감독한 주창민입니다. 아, 휴일날 이렇게 극장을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영화를 다 보신 걸로 아는데 되게 어떻게 보시는지 너무 궁금한데 두 시간이 즐거운 시간이었으면 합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그 행복의 나라에서 변호인단 이만식 역할을 한 배우 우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요즘 한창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이 조정석님께서 어, 영화에서 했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네. 영화는 자고로 옳고 그름을 따지지 말고 재미있음과 없음을 따져라. 예, 반응이 없네. 아, 미치겠네. 아, 여러분 재밌었나요? 예, 재밌으셨으면 꼭 주위 분들에게 영화 꼭 홍보해 주시고 꼭 추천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부탁 아닙니다. 명령하겠습니다, 여러분. 명령은? 명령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암명역의 전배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프리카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서 가고 멀리 가려면 여럿이 가라. 저희도 멀리 가고 싶어서 이렇게 간절하게 무대에 섰습니다. 여러분 같이 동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행복의 나라에서 최용남 변호사 역을 맡은 배우 Song Younggyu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징검다리 연휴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행복의 나라를 찾아서 정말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아이고, 어르신들도 계시고 다 연령대가 다양하시고 저희가 너무 감동 먹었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상구 역의 유재명입니다. 네, 오늘도 무지하게 덥습니다. 아, 화나고 지치고 짜증스러운 일들이 많으실 텐데요. 저도 오늘 화나고 짜증스러운 일이 있습니다. 아, 에일리언한테 지고 있습니다. 너무 화가 납니다. 배드민턴 그게 뭡니까, 그게? 네. 전기차 그게 뭡니까? 벤츠 그게. 네. 오늘 하루만큼은 화나고 짜증나는 일들 다 저에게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은 행복한 일만, 소중한 일만 겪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중앙정보부장 김영일 역을 맡은 Yoo Seong-ju입니다. 예, 저희와 함께 이렇게 이 자리를 가득 메워주신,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저희 영화 보시고 이제 나가셔서 좀 시원하게 지인분들과 저희 영화 얘기 나누면서 좋은 시간, 행복한 시간 되셨으면, 예, 그렇게 바라겠습니다. 행복하십시오.
안녕하세요. 박태주 대령 아내 옥정애 역을 맡은 배우 Kang Mal-geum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 여, 여신. <laughs> 예, 이 중에 유일한 여자로서, 아유, 감사합니다, 여신. 예. <laughs> 어, 이렇게 영화가 끝나고 인사를 하고 환영을 받으면 정말 행복한 것 같습니다. 이번에 처음 알았고요. 저희 영화라서 더 먹먹한 것 같고 약간 오늘 종일 무대 인사를 했는데 자꾸 눈물 찔끔거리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자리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주말 남은 시간 뭐 가까이 오신 분들과 맥주 한잔 하시면서 행복한 주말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참모총장 수행부관 김호령 역의 박훈입니다. 네, 아, 이렇게 소중한 주말 시간을 저희 영화 행복의 나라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아마 영화의 먹먹함이 오래 여운으로 남는 영화인 것 같아요. 저도 봤는데 그런 느낌이 아마 많이 받으셨을 텐데 그런 감정 역시 굉장히 좋은 어, 감상이거든요. 여러분 그런 감상 널리 공개된 장소에 어, 네이버라든지 뭐 골든 에그지수 이런 데 있잖아요. 살짝 살짝 올려주시고 또 뭐 억울하다, 답답하다, 짜증났다, 화냈다 이런 부정적인 감상들도 다 좋습니다. 아, 유재명 선배님 개인 인스타그램에 찾아가셔서 디엠으로 남겨주시면 선배님이 하나하나 답변해 주실 겁니다. 예, 여러분 즐거운 주말 되시고 또 행복한 감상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행복의 나라의 정인우 역을 맡은 조정석입니다. 네. 아유, 저, 그, 잠깐 말씀드리면 저 뒤에 살짝 도, 돌아보실 수 있으신가요? 예, 우리 파일럿에 나오는 배우분들이, 예, 저희 영화를 또 응원차 저렇게 왔습니다. 얘들아, 얼굴 좀 보여줘. <laughs> 아유, 예, 우리 신승호 배우, 한선화 배우, 이주명 배우입니다. 예, 예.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아, 여기 계신 엄청난 선배님들 못지않게 엄청, 어, 최고의 배우가 될 거로 저는 믿어 의심치 않는, 예, 후배님들인데, 이렇게 저희 영화 행복의 나라를 응원하러 와주기에 너무너무 고맙고, 예, 고맙습니다. 울컥하네요. 어, 행복의 나라가 잘 됐으면 좋겠고 또 파일럿도 잘 됐으면 좋겠는데 어찌됐건 이런 일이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너무 고맙고 음, <clears throat> 어찌됐건, 어, <clears throat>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음, 뭐 우리 박훈 배우가 항상 했던 말인데, 어, 저희는 또 이선균이란 좋은 훌륭한 배우와 함께 했음을, 그리고 여러분 같이 소중한 관객분들과 함께 했음을 항상 잊지 않겠습니다. 하여튼 너무 고맙고, 예, 여러분들, 어, 사랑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네, 여러분 저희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여기 계신 배우분들과 감독님께서 직접 사인을 하신 엽서를 지금부터 여러분 곁으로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요청해.